위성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벌써 서울세종고속도로는 굉장히 공사가 많이 진행이 돼서 아까 보셨다시피 이쪽 서울세종고속도로에 벌써 아스팔트가 깔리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바로 좌측에는 동신일반산업단지가 또 이쪽에 들어오는 것이 또 확정이 되어졌기 때문에 이쪽에는 일자리와 그리고 아이씨, 우측에 또 택지개발 사업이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이 일대 안성의 동부권의 가장 핵심적인 위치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아이씨가 만들어짐으로 인해서 가장 가까운 사거리가 개발될 수밖에 없다는 예측을 했었는데 그 예측이 생각보다 일찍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제가 종합운동장 사거리를 주목했던 이천십구 년 당시에 동신일반산업단지라든지 더블 역세권이라든지 이런 개발 계획은 없었지만 아이씨가 생김으로 인해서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클 것이라는 대략적인 예측은 가능했어요. 그래서 이 일대가 좋아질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빠르게 개발 계획들이 진행이 되어서 좀 놀라운 부분이 있고요. 특히나 이런 개발 계획이 진행되어지는 것이 안성이 좋은 입지이고 서울세종고속도로로 인한 파급 효과를 충분히 누리는 것도 있지만 바로 위쪽에 들어오는 처인구의 용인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그리고 향후에 또 들어오게 될 남사이동 반도체 클러스터에 대한 파급 효과도 이 바로 아래쪽인 이 안성맞춤 아이씨 일대에 굉장히 큰 파급력이 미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안녕하세요. 땅에미친농부 땅미농입니다. 오늘은 오 년 전부터 제가 주목했던 안성의 종합운동장 사거리 일대에 오천칠백삼십칠 세대 만 삼천칠백육십사 인의 인구를 계획한 양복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되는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바로 보이시는 이 종합운동장 사거리의 왼쪽 편 이 일대의 개발 계획이 발표가 됐는데요. 서울세종고속도로 안성맞춤 아이씨의 최고 수혜지역이기도 하고 바로 위쪽인 용인시 처인구에 들어오는 세계 최고의 반도체 기업인 삼성반도체와 에이아이 반도체로 주목받고 있는 용인SK하이닉스 두 반도체 기업이 들어오기 때문에 관련 기업의 수요가 앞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는 입지가 바로 안성의 종합운동장 일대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예전에 종합운동장의 입지를 분석하고 이 일대가 개발될 수밖에 없을 거라는 분석 영상을 이십여 편 정도 올렸고 사 차선변의 토지를 좋은 분들께서 매입하는 것을 도와드리기도 했었는데요. 아파트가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은 현지 분들을 통해 듣고 있었지만 드디어 공식적으로 발표가 나서 저도 기쁜 마음입니다. 예전 종합운동장 사거리와 잡종지 일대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안성 토지분석 영상이 이백오십 편 정도 있으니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에 가장 최근에 종합운동장 사거리에 대해서 올렸던 한 칠 개월 전쯤의 영상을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삼 년 전쯤 기존에 진행되던 물류단지가 취소되고 안성맞춤 아이씨가 생김으로 인해서 서울과의 물리적인 거리가 삼십 분밖에 걸리지 않는 입지가 되어버린 곳이 종합운동장 사거리 쪽인데요. 일대에 도로에 붙어있는 토지는 대부분이 또 국유지라 이 주변의 개인 필지는 아주 희소한 곳이었습니다. 보시면 종합운동장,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국제정구장, 배드민턴장, 헬스장, 실내 수영장, 실외 수영장, 축구장이 두 개, 그리고 왼쪽 편에 또 풋살장도 들어왔죠. 한번 쭉 보시면 이 홍익아파트 옆쪽으로 해서 제가 아파트가 들어올 확률이 매우 높다는 얘기를 몇 년 전부터 했었는데 드디어 확정적으로 계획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아주 굉장히 구체적으로 도면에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환경영향평가 결정 내용 등을 보면 기존에 세 개의 안이 있었다는 내용들이 나와요. 그 중에서 이번에 삼 안이 확정적으로 해서 선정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규모가 얼마나 큰지를 한번 보기 위해서 안성의 동부권의 큰 택지개발 사업이라고 볼 수 있었던 아양 택지개발 사업을 보시면 면적이 팔십사만 칠천 제곱미터 가량이었고 계획 인구수가 십육만 오백오십팔 명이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굉장히 큰 규모로 개발이 됐고, 아양 택지지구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 규모의 세 배 이상의 규모로 개발 계획이 잡혔다가 그 당시 안성시 인구가 십사만 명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엘에이치에서도 아차 싶어서 규모를 굉장히 줄였었는데요. 그래서 도기동의 이 일대가 농업진흥구역이었었는데 농업보호구역으로 전부 다 해제된 계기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보시면 양복지구 도시개발 사업 같은 경우는 아양 택지개발지구 대비 규모는 작지만 인구수하고 건설 호수는 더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면적은 양복지구 같으면 오십만 제곱미터 가량밖에 되지 않는데 전체 세대수는 오천칠백삼십칠 세대고요. 그리고 인구수가 만 삼천칠백육십 인인 것을 보면 굉장히 큰 규모의 개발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앞으로 초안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지주들과의 협의가 되고 완성이 되려면 시간은 걸리겠지만 어쨌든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는 부분에서 굉장히 큰 파급 효과를 이 일대에 불러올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드론 영상으로 가보면 지금 보시는 이 일대에 양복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이루어질 텐데요. 이 일대에 이렇게 대단위의 아파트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 아이씨로 인해서 종합운동장 사거리가 어마어마한 개발이 이루어질 텐데, 기존에 제가 삼, 사 년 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이 종합운동장 주변은 전부 다 주거지역으로 바뀌었다는 방송을 많이 했었는데 벌써 이것이 현실로 다가온 것을 보면 저도 좀 놀라운 부분인데, 앞으로 이쪽 종합운동장 사거리 일대에 우측으로 들어가는 쪽으로 봤을 때는 좌측편인 거고요. 지금 저희가 봤을 때 이 정면이 대단위의 양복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가장 수혜를 보는 건 아무래도 도시개발 사업이 되는 것도 좋지만 사업이 진행되는 맞은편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일대 보시면 이 맞은편에 필지가 많지 않아요. 보시면 대부분의 국유지고요. 개인이 쓸 수 있는 필지는 이렇게 한 필지, 그리고 두 필지, 그리고 이미 개발이 된 요 세 필지 정도, 그리고 이 코너에 있는 쪽은 이제 마을들인데 삼십팔 번 국도 옆쪽에 마을도로 이 차선이 있죠.
이 이 차선 도로를 통해서 또 개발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 지금 보이는 일대가 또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지역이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위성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벌써 서울세종고속도로는 굉장히 공사가 많이 진행이 돼서 아까 보셨다시피 이쪽 서울세종고속도로에 벌써 아스팔트가 깔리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바로 좌측에는 동신일반산업단지가 또 이쪽에 들어오는 것이 또 확정이 되어졌기 때문에 이쪽에는 일자리와 그리고 아이씨, 우측에 또 택지개발 사업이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이 일대 안성의 동부권의 가장 핵심적인 위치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아이씨가 만들어짐으로 인해서 가장 가까운 사거리가 개발될 수밖에 없다는 예측을 했었는데 그 예측이 생각보다 일찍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제가 종합운동장 사거리를 주목했던 이천십구 년 당시에 동신일반산업단지라든지 더블 역세권이라든지 이런 개발 계획은 없었지만 아이씨가 생김으로 인해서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클 것이라는 대략적인 예측은 가능했어요. 그래서 이 일대가 좋아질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빠르게 개발 계획들이 진행이 되어서 좀 놀라운 부분이 있고요. 특히나 이런 개발 계획이 진행되어지는 것이 안성이 좋은 입지이고 서울세종고속도로로 인한 파급 효과를 충분히 누리는 것도 있지만 바로 위쪽에 들어오는 처인구의 용인SK 하이닉스와 그리고 향후에 또 들어오게 될 남사이동 반도체 클러스터에 대한 파급 효과도 이 바로 아래쪽인 이 안성맞춤 아이씨 일대에 굉장히 큰 파급력이 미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위 에스케이 하이닉스 공사 인력들이 내년에 본격적으로 들어오게 되면 아무래도 이 사정권이 아래쪽인 이 안성과 우측인 백암 그리고 이천, 충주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 중에서도 이런 안성 같은 경우는 정주 여건이 갖춰져 있고 그리고 도심이 갖춰진 곳에 또 인부분들이 오는 것을 또 선호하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내년부터 아마 안성 삼백이십오 번 도로를 통해서 도로 여건이 좋기 때문에 이 안성 쪽에도 굉장히 큰 파급 효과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양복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이루어지는 바로 필지 맞은편에는 지금 개인 필지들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필지밖에 없고요. 그리고 전부 다 또 국유지입니다. 운동장들, 그 다음에 도서관 쭉 있고요. 그리고 바로 홍익아파트 앞쪽으로 이루어지는 요 종합운동장 앞쪽 잡종지 요 라인들 개인 필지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향후에 많은 업자분들이라든지 근생이나 상가를 하신 분들한테는 이 라인 종합운동장 라인의 홍익아파트 앞쪽 라인까지가 일 차적으로 가장 좋아 보이고요. 그 다음은 이 뒤쪽 금강저수지로 이어지는 라인까지가 좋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안성시의 인구는 지금 십구만이 이제 막 넘었는데요. 반도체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 서울세종 고속도로로 인해서 앞으로 이 일대의 인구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땅에 미친 농부 땅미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